국내 최초 홍삼, 녹용 모두 들어간 흑염소 진액 본정심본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의 출산과 나이가 들면서 체력이 예전과 다르다는 게 계속 느껴졌는데요. 그러다 알게 된 본정심본 흑염소 진액입니다. 이렇게 품질 보증서도 들어있으니 안심하고 믿고 먹어봤습니다. 이렇게 간편하게 하루 한 포씩 먹어주고 있는데요. 한 포의 용량은 팔십 밀리리터, 딱 한 입에 한 번에 삼키기 적당한 양이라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한 방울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효소 추출을 통한 진짜 흑염소 진액이에요. 보여드릴게요. 흑염소 진액 제품을 고를 때 첫 번째로 꼼꼼하게 따졌던 부분이 바로 추출 방식이었는데요. 흔히 사용되고 있는 삶는 방식의 열수 추출법은 보통 백십 도 이상의 고온으로 가열되어 영양소도 파괴되고 흡수도 잘 안된다고 하더라고요. 본정심은 팔십 도 저온 저압으로 추출하여 영양소 추출과 흡수력이 극대화되는 단백질 분해 효소를 넣어서 추출하는 효소 추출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흑염소 원물 함량과 함께 홍삼과 녹용이 주 원료로 함유되어 있습니다. 부원료로는 십전대보탕을 기반으로 까다롭게 엄선된 천연재료인 백 퍼센트 국내산 한약재 스물여덟 가지가 들어가 있었는데요. 인삼, 복령, 백출, 감초, 당귀, 천궁, 작약, 숙지황, 황기, 계피, 갈근, 두충, 오가피, 우슬, 생강, 대추, 수세미, 작두콩, 도라지 등등 영지버섯이 들어있어 국내에서 가장 한약재 종류가 많이 들어간 흑염소 진액이에요. 흑염소 진액 효과로는 자궁을 따뜻하게 해주어 산전, 산후 흑염소 진액 섭취는 산모와 태아의 건강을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의 미네랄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흑염소 진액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환경 호르몬 없는 안전한 파우치 삼십 봉이 개별 포장되어 한 박스에 담겨 있고요. 아무리 몸에 좋아도 섭취가 힘들면 꾸준하게 챙기기 어려운데 본정심 흑염소 진액은 향이 강하지 않고 부드럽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보통 들어있는 꿀 대신 함유된 홍삼액이 부드러운 단맛을 내주어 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도 섭취할 수 있었답니다. 개별 포장 및 이지 커팅 처리되어 있어 휴대하기도 쉽고 보관도 쉽고 섭취도 정말 용이합니다.
다가오는 명절 선물로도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본정심본 먹고 확실히 체력 회복 중이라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